긴 겨울이 끝나고 생기 넘치는 3월. 열정 가득한 신입생, 신입사원 새내기들이 인생의 첫 발을 내딛었다. 그리고 이들의 영원한 워너비, 바로 자동차. 2015년 새내기들이 선택하는 자동차는
벨로스터죠. 전 모닝이요.
꾸준히 인기몰이하는 작은 차. 2015년 핫하게 등장한 작은 차들을 토크인사이드에서 속속들이 파헤쳐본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크인사이드 박지은입니다. 2015년 새해가 시작되면서 현대차와 기아차가 경차부터 소형, 준중형까지 이 기존 모델보다 성능과 상품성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들을 많이 선보였습니다. 오늘 강유석 대표와 함께 작아서 좋은 2015년 경차부터 준중형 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그전에도 DCT 같은 경우에는 장착이 되어 있었지만 6단에서 7단으로 미션이 변경이 됐어요.
네, 이 부분 자세하게 좀 짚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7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 이번이 처음이죠.
이거 역시도 동급 최초입니다. 준중형차에 7단 미션이 들어간 거는 거의 파격적인 시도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부분은 아마도 연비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듀얼 클러치 또 7단 미션이 어떤 건지 또 무엇이 좋은지 잘 모르실 텐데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현대자동차가 신차 출시와 함께 야심차게 준비한 변속기, 바로 7단 듀얼클러치 변속기다. 7단 DCT로 부르는 이 변속기는 수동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의 장점만을 모아놓은 것으로 현대자동차가 독자 개발하고 현대다이모스에서 생산하고 있다.
7속 DCT는 짝수단과 홀수단의 클러치가 각각 하나씩 총 두 개가 있어서 변속을 할 때 그 두 개의 클러치가 번갈아가면서 변속을 하게 됩니다. 자동 변속기 대비 5에서 10%의 연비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지난해 말 2020년까지 전체 평균 효율을 25% 이상 끌어올리겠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7단 DCT가 연비를 올리는데 큰 몫을 할 거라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7단 DCT의 기능을 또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현대자동차 벨로스터를 직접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벨로스터 터보에 앉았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시운전을 해볼 건데요. 자, 그러면 출발을 하겠습니다. 예, 변속되는 시점이 다른 차량에 비해서 3단까지 올라가는 게, 지금 이제 4단 올라가는 게, 굉장히 좀 빠릅니다. 4단까지 올라가는 게. 기존에 뭐 1600cc나 2000cc급 동급의 차량들 이 변속 타이밍이 빠르지 않은데 비해 부드러우면서 빠르다는 느낌을 처음부터 주네요. 7단으로 변속되는 게 보입니다. 이 7단 미션을 0.6 터보 엔진을 가진 해치백 차량에 장착이 되었다는 거, 120km, 130km, 140km를 달린다라고 할 때 또 차에서 느껴지는 어떤 그 불안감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일단 6단에서 7단까지 넘어간다라고 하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차가 나갈 수 있고, 또 하나 가장 큰 메리트는 아무래도 연비겠죠. 5단, 6단 기어에서 100km 이상을 쭉 갈 때의 연비와 7단에서 갈 때의 연비는 확연히 차이가 나거든요. 일단 뭐 200마력이 넘는 차량이니까 언덕이든 어디든 힘을 내는 데 있어서는 뭐 만족스럽네요. 예. 네, 벨로스터 15년형 DCT가 장착된 7단 미션 차량을 운행을 해봤는데요. 일단 하체가 단단해지고 7단 미션이 주는 부드러움과 정숙함, 뭐 다 만족스러웠습니다. 20, 30대 엔트리 차량 혹은 fun driving을 원하시는 본인 나름대로의 어떤 드라이빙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차와 기아차가 야심차게 준비한 경차, 소형, 준중형 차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경차, 소형차, 준중형차, 20, 30대 분들의 어떤 엔트리카나 본인들의 fun driving을 위한 차량인데요. 일단 많은 옵션들과 또 요번에 특별히 탑재된 옵션들로 인해서 꾸준히 계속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네, 2015년 더욱 강력하게 돌아온 현대기아차의 작은 차들 앞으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더욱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